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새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먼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오늘은 신명기 32장 9절 10절을 살펴보겠습니다. 9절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10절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분깃과 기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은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분깃이라고 하는 것은 정당한 몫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분깃은 제비 뽑아서 나눠진 땅을 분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제비를 뽑아서 나눠진 어떤 몫을 분깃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분깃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놀라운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자산, 하나님의 유산, 하나님이 제비 뽑아 분배받은 땅과 같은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 사람들이었다는 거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만큼 사랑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그랬습니다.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유산을 의미하죠. 조상으로부터 분배받은 소유하게 된 재산을 유산이라고 합니다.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을 분배받았다 하는 것은 조상으로부터 유산을 분배받았다 하는 그런 뜻이죠. 그러면 야곱은 하나님이 택하신 분배받은 그러한 재산이나 마찬가지다. 자, 사람을, 야곱 같은 사람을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말씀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야곱을 기업으로 삼는다고 하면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들을 기업으로 삼으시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이 기업이요, 또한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기업입니다.
서로 서로 기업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바라보고 기도하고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정말로 머리를 하늘로 둔 인생으로서 해야 될 사명이며 의미이며 책임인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누구를? 야곱을, 이스라엘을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두 번째는 호위하시고. 호위라고 하는 말이 좀 어렵지만은 도울 호 지킬 위, 도우시고 지키시는 것이 호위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보호하시며, 이스라엘을, 야곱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네 번째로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또한 보호하시며 지키시는 이 은혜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여호와의 분깃은 바로 성도요, 택하신 기업은 바로 성도요, 황무지와 광야 같은 이 험난한 세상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그런 은혜로 함께하는 자들이 바로 성도들인 것을 깊이 명심하면서 오늘도 이러한 은총 속에 승리하며 살아가는 한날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분깃과 기업으로 삼으시고 또 만나시고 위하시며 보호하시고 지키시는 은혜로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사오니 이 은혜로 오늘도 믿음의 승리자로 살아가는 한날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